자, 오늘은 시외버스표, 고속버스표 예약을 집에서 폰으로 편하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스마트폰으로 버스 예약을 하려면 먼저 버스 예약 앱을 깔아야 합니다. 우리 앱 어떻게 다운받는지 아시죠? 우선 플레이스토어 앱 다운받는 그 마켓, 장터를 가주시고 맨 위에 검색창에다가 시외버스 예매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화면에 버스 어쩌고 저쩌고 하는 여러 가지 앱들이 나올 거예요. 그 중에서 공식이라고 써져 있는 요 초록 색깔 앱 다운받아 볼게요. 아무거나 다운받지 마시고 공식이라고 써져 있는 공식 시외버스 티머니라고 써져 있는 앱을 꼭 다운받아 주세요. 그리고 나는 시외버스표 필요 없고 고속버스표 예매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검색창에 고속버스 예매 이렇게 쳐주시고 이번에도 공식이라고 써져 있는 거 중에 공식 고속버스 티머니라고 되어 있는 거 다운받아 주세요. 고속버스 앱이랑 시외버스 앱이랑 둘이 색깔만 다르고 구조는 완전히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시외버스 앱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속버스 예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설명드리는 걸 한번 보시고 똑같이 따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시외버스 앱 눌러서 한번 켜볼까요? 켰더니 권한, 동의 뭐 이렇게 써져 있는 이상한 화면이 뜨죠. 자, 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잘 쫓아오세요. 지금 뜬 게 무슨 내용이냐 하면 앱이 폰에 설치되면서 이 폰의 어떤 기능들을 사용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이 폰의 기능을 사용할 권한을 주겠냐, 권한을 주는 거에 동의를 해달라라는 뜻이에요. 당연하게도 이 권한의 동의를 우리가 안 해주면 앱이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하다고 하는 권한들을 동의를 한번 눌러줘 볼게요. 우선 확인 버튼 눌러줄게요. 어떤 분들은 확인 버튼 딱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또 다른 화면이 나왔죠. 뭔가 복잡한 화면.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설정 가기로 한번 눌러줘 볼게요.
네, 그러면 또 모르는 화면이 하나 더 나오죠? 당황하지 마시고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권한이라고 써져 있는 거 있어요. 권한 눌러주고 전화라고 써져 있는 부분 한번 찾아보세요. 네, 찾으셨으면 한번 터치해서 눌러주시면 요게 권한이 거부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 거부로 되어 있는 거를 허용으로 눌러주고 뒤로 가기 화살표 눌러서 나와주세요. 나오시면 됐습니다. 어려운 거 다 끝났고 이 권한 설정은 처음 설치할 때 한 번만 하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안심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지금 나온 화면은 그냥 공지 화면 같은 거니까 확인 눌러서 지워볼게요. 네, 그러면 드디어, 드디어 시외버스 앱이 켜졌습니다. 한번 어떤 메뉴들이 있는지 둘러볼까요? 우선 맨 위에는 시외버스 예매라는 메뉴가 있네요. 이 메뉴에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버스의 시간표를 검색하고 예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칸 아래에는 이미 내가 예매를 해놓은 표의 시간을 변경한다거나 아니면 그 표를 취소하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메뉴고요. 또 한 칸 아래에는 뭔가 내가 모르는 게 생겼을 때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이용 안내, 문의 메뉴도 있습니다. 한 번씩 메뉴들을 눌러보시면서 익숙해져 보세요. 버스표 예약하기 이 편에서는 실제로 어떤 행선지를 하나 정하고 그 행선지로 가는 버스표를 예약을 해볼게요. 원하는 시간을 고르고 좌석을 고르고 그리고 결제는 또 어떻게 하는지, 결제하고 나서 당일에 표는 어떻게 찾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쭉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편으로 따라오세요. 아, 혹시 앱 설치하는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하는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